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팔 일 다섯 명의 부유한 승객을 태운 수백만 달러짜리 잠수정이 타이타닉의 잔해를 보기 위해 대서양의 깊은 곳으로 잠수했다. 그러나 몇 시간 후 신호가 사라졌다. 완전히 바닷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타이탄 잠수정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어째서 호화로운 탐사가 끔찍한 비극으로 변했을까? 이것은 타이타닉의 저주인가? 아니면 인간의 과실인가? 오션게이트 오션게이트 안신 타이탄 타이탄 잠수정을 설계하여 최대 다섯 명이 수심 사천 미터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만들었으며 타이타닉 타이타닉 잔해는 해저 약 삼천팔백 미터 깊이에 위치해 있다. 오션게이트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타이타닉 잔해 탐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로 승객 일 인당 비용은 약 십오만 달러이다. 타이탄의 무게는 오천오백오십오 킬로그램이며 시속 오 점 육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다. 이 잠수정은 발광 다이오드 조명 시스템, 잠수함 탐지, 항법 시스템, 고급 카메라를 갖추고 있으며 창문은 단 하나뿐이다. 오션게이트는 타이탄은 탄소섬유 벽 두께는 십삼 센티미터이며 이 잠수정은 발광 다이오드 조명 유지 시간 동안 생존할 수 있다. 이 잠수정은 발광 다이오드 십 센티미터, 오션게이트는 탄소섬유 탄지, 탄소내, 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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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지. 양쪽 끝은 티타늄 돔으로 덮여 있다. 승객이 탑승하면 해치가 완전히 봉쇄된다. 승객들은 보통 바닥에 앉아 곡선형 벽에 기대게 된다. 내부에는 화장실도 있다. 수면 위에 있는 오션게이트 직원들은 타이탄의 위치를 추적하며 조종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 항로 안내를 제공한다. 타이탄 타이탄 잠수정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 일 캐나다 뉴펀들랜드에서 폴라 프린스 폴라 프린스 선박의 지원을 받아 출발했다. 이 잠수정의 임무는 뉴펀들랜드 해안에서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타이타닉 타이타닉 잔해를 탐험하는 승객을 태우는 것이었다. 폴라 프린스의 공동 소유주인 미아우프케크 마리타임 호라이즌 서비스 미아우프케크 마리타임 호라이즌 서비스에 따르면 타이탄은 유월 십팔 일 오전 아홉 시경 잠수를 시작했으며 같은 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수면으로 복귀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타이탄과 수면 선박 간의 마지막 연락은 오전 열한 시 사십칠 분에 이뤄졌다. 그러나 타이탄과 수면 선박 간의 마지막 연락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이뤄졌다. 그러나 타이탄과 수면 선박 간의 마지막 왕 탑승자 명단에는 네 명의 승객과 일 명의 조종사가 포함되어 있었다. 승객 중 한 명인 해미시 하딩은 영국 출신 억만장자로 두바이에 본사를 둔 항공사 액션 항공의 회장이었다.
사고 발생 전 하딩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타이타닉 탐사를 전문가로서 진행하게 되어 자랑스럽다고 밝힌 바 있다. 그는 또한 캐나다 뉴펀들랜드에서 사십 년 만에 가장 혹독한 겨울이 지속되었기 때문에 이번 탐사는 이천 년 최대 기업 중 하나인 앵그로의 부회장 샤자다 다우드와 그의 아들 술레만 다우드가 있었다. 앵그로는 비료, 자동차 제조, 에너지 디지털 기덤다이. 다음 승객은 폴 앙리 나르조레로 프랑스 출신 탐험가이며 타이타닉호의 잔해에 대한 권리를 보유한 회사의 해저 연구부서 책임자였다. 프랑스 해군에서 복무할 당시 그는 심해 잠수부이자 기뢰 제거 전문가로 활동했다. 퇴역 후 천구백팔십칠 년 타이타닉호의 첫 번째 인양 탐사를 이끌었다. 이천십 년 프랑스 블레 라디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심해 잠수의 위험성에 대해 언급하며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언젠가 반드시 닥칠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불운한 탐사선의 마지막 탑승자는 스톡턴 러시로 오션게이트의 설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이며 이번 탐사선의 마지막 탑승자는 스톡턴 러시로 오션게이트의 삼사구 부시구현은 프랑사선의 박이훈 거몽고 부시현의 삼사선 사사선 삼사선 사사선 삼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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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사선. 타이탄호가 폴라 프린스와의 연락이 끊긴 지 한 시간 사십오 분 후 당국은 십팔 시 삼십오 분에 실종 신고를 받았으며 이후 대규모 수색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타이탄호를 찾기 위한 수색 작전은 빠르게 미국, 캐나다, 프랑스가 참여하는 국제적인 구조 작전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미국과 캐나다 해안경비대가 해상에서 소나 부표와 고급 음향 감지 센서를 장착한 항공기를 사용하여 수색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미국 해안경비대는 타이탄호가 온전한 상태라면 내부 승객들이 약 칠십 일을 구 시간 동안 산소를 공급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며 주조 작업의 마감 시간을 설정비들은 기대했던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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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기대했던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기대했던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구종 수중 탐색 장비들은. 당국은 이 소리가 반드시 타이탄호에서 나온 것이 아닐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기준 수색 작전에 참여한 최신 장비와 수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 해군의 심해 탐색 시스템, 캐나다군의 감압 챔버를 갖춘 의료 지원함, 구조된 인원이 수면 압력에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됨, 그리고 첨단 센서를 장착한 항공기 및 수송선 등이 동원되었습니다. 그러나 타이탄호 내 산소가 점점 고갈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면서 희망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원격 조종 무인 잠수정 알오브이 처음으로 해저 탐색을 개시했습니다. 심약 삼천팔백 미터에서 실종된 타이탄호를 찾고 인양할 수 있는 알오브이는 전 세계적으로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같은 날 저녁에 전 세계적으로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같은 날 전후 현지 시간 미국 해안경비대는 타이탄호를 찾고 인양할 수 있는 알오브이는 전 세계적으로 추정된 타이탄호를 찾고 인양할 수 있는 전 세계적으로 추정된 타이탄호를 찾고 인해공 오후 세 시경 존 모거 전 마우게의 제독이 타이탄호의 운명에 대한 최종 결론을 발표했습니다. 유로뉴스에 따르면 타이탄 잠수정에 타고 있던 사람들의 운명이 밝혀진 지금 이제 사고 원인을 규명하는 것이 초점이 될 것입니다. 타이탄에는 블랙박스가 없었기 때문에 사고의 정확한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는 가급적 많은 잔해를 회수해야 합니다. 조사관들은 이 잔해를 현미경으로 면밀히 조사하며 탄소 섬유를 분석하고 첫 번째 균열이 발생한 정확한 위치를 가리킬 수 있는 균열 흔적을 찾을 예정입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잠수정이 외부에서 가해진 엄청난 수압으로 인해 압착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수심 삼 톤의 압력으로 산산조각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심 삼 톤의 압력으로 산산조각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탑승자들이 문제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인식할 시간조차 없을 정도로 빠르게 진행됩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잠수정이 외부에서 가해진 엄연적으로 산산조각 가능을 불안. 씨엔엔은 의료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하며 타이탄 폭발 사고 이후 인간의 유해가 발견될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영화 타이타닉으로 유명한 감독이자 심해 잠수정 전문가인 너블 제임스 카메론 제임스 카메론 버서스 타이탄 잠수정의 설계 결함을 지적했습니다. 탄소 섬유는 가볍고 강도가 높아 항공 산업에서 흔히 사용되지만 압축 강도가 부족하다라는 점에서 심해 탐사에 적합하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타이미시 소재는 단순히 적절하지 않다고 갑작스러운 수압 변화가 발생할 경우 특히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그는 타이타닉호 난파선에 삼십삼 차례 잠수하기도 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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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그는 타이타닉호 칸슨소니데 키메론 삼십삼 십일원 경고인가 과거 타이탄에 탑승하거나 탐사한 일부 사람들은 운이 급하게 조립된 것처럼 보인다고 평가했으며 건설용 중고 강철 튜브를 재사용하고 내부 조명으로 캠핑용 랜턴을 사용했으며 객실이 매우 좁아 승객과 조종사는 의자 없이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야 했고 번갈아가며 다리를 뻗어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타이탄 잠수정의 안전 부족에 대한 경고는 이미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션게이트 해양 운영 책임자인 삼 데이비드 로크리지, 데이비드 라크리지는 타이탄이 사 킬로미터 깊이에서 작동하는 잠수정에 필요한 안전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타이탄에는 실시간 선체 구조 모니터링 센서가 없었으며 대신 음향 센서, 선체 균열 소리를 감지하는 장치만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방식으로 소리가 들릴 때는 이미 선체가 파괴 직전인 상태였습니다. 또한 관찰용 창문은 일 점 사 킬로미터 깊이에서 버틸 수 있는 압력까지만 장치만. 또한 오션게이트 잠수정 설계에 참여했던 두 명의 엔지니어도 프로젝트를 포기했습니다. 그들은 러시 씨이오가 그들의 안전 조언을 무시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사직했으며 특히 선체 두께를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로 늘려야 한다는 중요한 제안도 거부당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미국 씨비에스 방송국의 보도에서 기자 데이비드 포그는 타이탄 잠수정을 타고 타이타닉 난파선을 탐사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탐사에 앞서 오션게이트 회사의 최고 경영자인 스톡턴 러시가 포그 기자에게 잠수정 내부를 안내하며 설명했습니다. 러시는 타이탄이 승강기처럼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오직 하강과 상승 기능만을 갖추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타이탄은 여러 부품이 즉석에서 조립되었고 기성품 부품들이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이 잠수정은 컴퓨터 게임 조작 장치로 조종되었습니다. 그러나 타이탄은 여러 부품이 즉석에서 조립되었고 기성품 부품들이 사용된 저지게시로 제작된 추가적인 조정되었습니다. 그러나 타이탄은 여러 부품이 즉석에서 조립되었고 기성품 부품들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타이탄은 여러 부품이 즉석에서 조립되었고 기성품 부품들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타이탄은 여러 부품들이 사용되었습니다. 도론계였습니다. 이게 우 그나보 일부에서는 이 게임 조작 장치가 사고의 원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지만 공식적으로 확인된 정보는 없습니다. 한편 디스커버리 채널의 미지의 탐험 프로그램 촬영 감독인 브라이언 위드는 에이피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나는 백 퍼센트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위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팔 일 타이탄 잠수정이 실종된 후 큰 불안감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타이탄이 타이타닉 난파선으로 향하는 첫 탐사를 준비하던 시기에 직접 시험 잠수에 참여했습니다. 위드와 그의 동료들은 여름 동안 오션게이트사와 함께 난파선 촬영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추진 시스템이 작동을 멈추었고 컴퓨터가 응답하지 않으며 통신 시스템이 작동을 멈추었고 컴퓨터가 응답하지 않으며 그들은 고요한 바다에서 약 삼십 미터 깊이까지 잠수한 후 이것이 과연 삼천팔백 미터 이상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이 잠수정을 계속 타야 할까? 라는 질문을 던졌다고 위드는 회상했습니다.
이 다이빙 이후 오션게이트는 미 해군과 협력하여 타이탄 잠수정의 설계를 다시 검토하도록 자문을 구했습니다. 러시 대표는 희망적인 보고서를 발표했지만 탄소 섬유로 만들어진 선체가 다양한 다이빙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유지될 수 없다는 기술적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드는 에이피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가 타이타닉을 초묘하게 유지될 수 없다는 교고도 함께 제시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선체가 다양한 다이빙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유지될 수 없다는 교고도 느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선체가 다양한 다이빙 환경에서 유지될 수 없다는 교고, 아마도 십 번째쯤은 안 되는 교고도 함께 주고 위드는 시베리아의 얼어붙은 땅을 여행하는 등 다양한 도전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료들과 함께 타이탄 프로젝트에서 손을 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나는 이 프로젝트에 대해 좋은 예감이 들지 않았다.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과거 오션게이트는 총 여섯 번의 탐사 투어를 진행했지만 타이타닉 난파선까지 성공적으로 도달한 것은 단 이 번뿐이었습니다. 나머지 탐사는 잠수 도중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 중단되었습니다. 한 캐나다 출신 백만장자 부부는 탐사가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환불을 거부한 오션게이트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법적인 측면에서 투어 참가자들은 다이빙 전 모든 위험을 감수한다는 동의서에 서명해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미국 해안경비대는 잠수정 타이탄의 마지막 잔해를 발견했습니다. 희생자들의 유해도 이 잔해와 함께 발견되었으며 조심스럽게 수습된 후 의료 전문가들에게 넘겨져 분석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미국 당국은 타이탄 잠수정의 꼬리 부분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대서양 심해에서 압착된 후 처음으로 공개된 잔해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속에서는 꼬리 부분이 선체에서 분리되어 있으며 가장자리는 거칠게 부서져 있고 근처에서 다른 파편들도 발견했습니다. 조사관들은 이 잔해가 타이타닉 난파선에서 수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조사관들은 이 잔해가 타이타닉 난파선에서 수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조사관들은 이 잔해가 타이타닉 난파선에서 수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조사관들은 이 잔해가 타이타닉 난파선에서 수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조사관들은 이 잔해가 타이타닉 남녀. 이는 폭발과 달리 외부 압력이 내부를 강하게 압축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심해 탐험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은 해저 가까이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만약 가능하더라도 그들은 심해 기계를 다루는 방법과 비상 상황에서 해야 할 일을 아는 전문가들과 함께하거나 사전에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심해 잠수 장비에는 내부 인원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대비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심해 탐사는 막대한 비용이 들기 때문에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예를 들면 정부 지원 연구, 엄청난 재력을 가진 후원자의 지원, 혹은 심해 탐사 관련 업계에서 정식 직원으로 계약을 맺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한편 닥터 딥시라는 별명을 가진 플로리다 출신의 한 과학자는 수중에서 가장 오랜 기간 백 일 생활한 세계 기록을 가진 후원자의 지원 함점.
안전성은 결국 인프라와 보호 시스템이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오션게이트사의 잠수함 타이탄 사고는 전 세계 이목을 끌며 잘 알려지지 않은 모험여행 서비스, 즉 잠수함을 이용한 타이타닉 탐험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우주여행이나 에베레스트 등반처럼 널리 알려진 모험여행과 함께 타이타닉 탐사는 극소수의 사람들이 도전하는 특별한 경험으로 슈퍼 리치 계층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주 관광을 제공하는 몇몇 기업으로는 억만장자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스페이스X, 버진 갤럭틱 홀딩스, 버진 갈랙틱 홀딩스, 그리고 블루 오리진, 블루 오리진 감당할 수 있는 초부유층입니다. 이들 기업의 고객들은 일반 여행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초부유층입니다. 심지어 슈퍼 리치 계층조차도 이러한 위험을 다시 고려할 것입니다.